여보!
왜?
저기 얼른 가게. 얼른 나와.
어우, 시원하다.
어디를 가실까요?
음. 아, 마트 오셨구나.
아, 예. 아, 일단 다행입니다.
이거 다행이네요.
네.
내일 먹을 것 다.
장은 보셔야 되니까, 그죠?
아, 그렇죠.
네.
일단 두 개만 사.
아, 아버님
2, 3초인가?
두 개 사고 두부 하나 조금만.
기일이 전이었었어요. 그래갖고.
아, 네.
저기 단단한 거.
요거.
또 왜 안 오셔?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시간 되면 내일 오세요.
칼국수가 어디께 맛있어?
무슨 또 칼국수야.
여름에 먹어야지. 아까도 해 먹으니까 맛있더구만. 비벼 먹으니까.
말린 거야, 바짝?
그럼. 끝.
<laughs>
끝이야?
응.